이 문제는 조금 신경 써서 봐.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라고 했고 x가 a로 갈 때 그럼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라고 했지? 집어넣으면 fa분의 fa 이렇게 되겠지. Fa분의 fa니까 얘는 1로 가야 되는 게 맞아. 그런데 1이 아니라 5분의 3으로 갔네, 그치? 이거에서 제일 시작 단계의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야. 그러면 얘는 5분의 3이 아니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는 거야? A에 가까이 가면 얘는 0 이렇게 될 텐데 얘도 이제 0, 0, 0분의 0꼴이 돼서 0이 되는 인수 x-a를 약분해서 대입하면 5분의 3이 나오는 이런 방법이 돼야 되겠지? 이해되니? 아, 그래서 x가 a로 갈 때 요게 0이 돼야 된다 이 소리야. 근데 fx가 이차함수니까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같게 되겠지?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 2차 방정식 fx는 0에 한 근이 a란 얘기잖아. 그런데 문제에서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지. 그러니까 a가 알파이거나 베타가 되겠다. 음, 어떤 걸 전제로 풀어도 얘네는 상황은 같겠지. 만약에 다르다면 값이 따로 나올 테니까. 자, 그래서 수업 때 뭐라고 했지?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A가 베타라면 이렇게도 한번 해봐서 확인 한번 해봐 라고 했고, 해주기도 했고. 만약에 A가 알파라면 그러면 fx를 뭐라고 세팅을 해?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x-알파, x-베타 이렇게 되겠지? 여기 식에다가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 한 번 더 쓰지 말고 바로 할게. 이렇게 빼기 x-a가 알파니까 알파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x-알파, x-베타 더하기 x-알파에 자, x가 a로 가는 거니까 a가 알파면 x가 알파로 갈 때 이렇게야. 자, 그러면 얘네는 x-알파로 나눌 수 있지? x-알파가 우리는 x가 알파가 아닌 알파 근처 값이니까 0이 아니니까 나눈다. 자, 그럼 쟤는 뭐가 돼? 묶어내서 정리해도 괜찮았어. 수업 때는 그렇게도 해줬지. 나누면 얘는 x-알파로 나누면 x-베타 마이너스 1에 이제 0이 되는 인수를 제거했으니까 대입을 하면 되지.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x의 알파 넣으면 빼기 1 얘가 5분의 3이 된다. 이렇게 되니? 자, 그러면 뭐 이걸 뭐 A, 뭐 이걸 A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곱하면 되겠지? 근데 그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얘가 4가 되면 4 더하기 1, 4 빼기 1에서 5분의 3이 돼. 자, 그래서 거기 절대값이어도 4. 자, 근데 A가 베타라면 이라고 풀어도 동일하게 나와. 마이너스 4가 나왔었지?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.